제 시흥시 인재양성재단은 지난 22일 제1회 임시이사회와 장학기금 기탁식을 진행했다. 이날 기탁식에는 PF네이처, MK프리시전, 세드나인즈, 시흥여성경제인협의회 및 HMG인베스트 등 총 5개 업체 대표 및 관계자가 참석했다. 올해는 더욱더 다양화된 장학 전형으로 1,728명을 선발하여 장학금 16억 8천만 원을 지원한다. 시흥오이도박물관이 문화체육관광부의 국가문화유산 데이터베이스화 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지원을 받는다. 이로써 시흥오이도박물관은 올해 4월부터 약 2천여 점의 박물관 소장품에 대한 DB 구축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 시흥시가 온라인 화상 플랫폼을 활용한 역사 탐방 랜선 투어를 선보인다. 2월 23일에는 시흥 꿈나무 세계 속으로 우리 역사 탐방단 경복궁 랜선 투어를 실시간 유튜브로 중계해 시민들과 함께 여행을 떠난다. 달걀 판매업체인 에그풀은 관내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의 달걀 나눔 활동을 펼쳤다. 에그풀은 지난 22일 시흥시장 곡종합사회복지관에 달걀 100판을 전달하며 앞으로도 매월 정기 후원하겠다는 따뜻한 마음을 내비쳤다.